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춥습니다. 음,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언택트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제가 타고 온 차를 옆에 세우고 오늘 제가 탈 차는 여기 있는 은색의 지브이칠십입니다. 어, 제가 이 차를 막 구경을 하면서 그리고 출시되기 전부터 엄청 빨았죠. 정말 디자인이 기가 막히다, 정말 잘 나왔다 하면서 극찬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차의 이제 본질인 진짜 실력인 달리기 실력이 어떤지를 이제 드디어 오늘 알아보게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나가보시죠. 자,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엔진룸을 보고 계십니다. 음, 며칠 전 타봤던 지브이에이티 팔십과 똑같은 엔진이죠. 근데 이제 팔십은 이게 한 일 년 된, 거의 일 년 된 이제 시승차라 가지고 이 냉각수통이, 냉각수가 초록색이었고, 예, 얘는 이제 최, 요즘 최, 현대기아차 제네시스 최신차들은 이렇게 핑크색, 어, 남자는 핑크, 핑크색 냉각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핑크색 냉각수를 보고 있고요. 뭐 아시다시피, 예, 요건 냉각수, 엔진 냉각수, 얘는 인터쿨러 냉각수. 그래서 인터쿨러가 요 박스, 요 박스인데요. 예, 이게 이제 엔진에 들어오는 그 뜨거워진 흡기를, 예, 냉각수로 식혀주는 수냉식 인터쿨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커버도 뜯었고요. 네, 실린더 뱅크 양쪽에 이렇게 이거, 아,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나지? 에어 클리너, 네, 공기를 걸러주는 에어 클리너가 설치가 됐고요. 그래서 이게 들어와서 걸러져서 밑으로 가서 각 실린더 뱅크의 터보 차저를 통해서 압축이 됩니다. 압축이 된 다음에 그 압축돼서 뜨거워진 공기가 이 수냉식 인터쿨러에서 식혀져 가지고, 아 뜨거워, <laughs> 식혀져 가지고 올라와서 양쪽 실린더로 들어가는 이제 트윈 터보 방식의 엔진이 되겠습니다. 이 엔진이 이제 제네시스의 팔 기통 엔진까지 대체하는 정말 bread and butter, 정말 powerhouse가 되겠는데요.
어, 이제 큰 차에는 좀 아쉽, 아쉽다는 그런 얘기도 많았어요. 이제 이런 지브이에이티 같이 이제 덩치가 크고 이 톤이 훨씬 넘어가는 차에는 삼백팔십 마력 가지고는 좀 역부족이다 했는데, 뭐 이 차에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풀옵션 모델 삼 점 오 풀옵션 모델에 사륜까지 다 넣은 게 이 톤이 살짝 넘어갑니다. 이천십 킬로그램이거든요. 이 정도 몸무게면은 뭐 충분한 출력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생각보다 무게는 많이 나가지만은 그래도 이 엔진이 아마 꽤, 음, 열일을 할 거라고, 어, 기대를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음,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웠죠. 음, 출발하자마자 제가 이 차에서 좀 느낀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스포츠 패키지가 아니고 그냥 일반 모델에서 이제 가장 그 풀옵션을 장착한 지금 사양이거든요. 어, 지금 제가 보니까는요, 음, 일단 이 스티어링 휠 핸들 모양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지, 지브이팔십하고 좀 비교를 합니다. 지브이팔십하고 이제 똑같은 그 two spoke 휠이 달렸는데, 지브이팔십을 제가 시승할 때 제가 시승 리뷰에서는 언급을 안 했습니다만, 여기 좀 그 핸들 커버 있죠? 여기 위에 윗부분, 요 윗부분이 좀 이렇게 눈에 드러나 보이는 부분인데, 요 부분이 그냥 생 플라스틱이었어요. 그냥 번들번들한. 아, 그래서 요건 좀, 어, 좀 아쉽다. 어, 좀 생뚱맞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 조, 좋은 럭셔리카가 지금 얘는요, 같은 플라스틱은 맞습니다만, 어, 이 플라스틱 위에다가 그 인테리어 도장을 살짝 입혔어요. 그래가지고 질감이 좀 무광 도장이 입혀져 있어가지고 질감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세세한 디테일까지 <laughs> 좀 더, 어, 개선을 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되겠네요. 어, 이런 부분은 좀 특이합니다. 네, 지금 저는 고속도로를 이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춘천간 고속도로고, 이제 조금 있으면 설악 아이씨에서 이제 빠져나가게 되겠는데요. 음, 이제 일단 고속도로 놨습니다. 지금 크루즈 컨트롤 놨고요. 이제 뭐 핸들에서 손을 잠깐 떼고 운전을 해도, 어, 괜찮다는 그 smart cruise control 에이치디에이를 이제 작동시키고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꽤 조용하네요. 물론 이게 이제 스포츠 패키지가 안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래서 약간 럭셔리 쪽으로 많이 그 기울어진 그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나파 가죽에, 올 나파 가죽에 <laughs> 심지어는 이 대시보드, 어, 도어 패널 상, 상단까지 나파 가죽으로 마감을 한 뭐 최고급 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저 천정은 스웨이드고요. 조용해요. 음, 지금 터널 안에 들어왔는데도, 그 제가 지금 그 wireless나 유선 마이크를 쓰지 않고 카메라 마이크만 사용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정도면 꽤 조용한데요.
지브이팔십만큼의 그 완전 absolute, 진짜 완벽한 silence는 아니지만은, 어, 이 정도 흡차음 방음 대책이면은 럭셔리 크루저라고 불러도 될 만큼 충분히 조용하고, 그리고 참 편안합니다. 이 차도 역시 편안한데 이제 지브이팔십보다는 이제 한 서-, 서너 단계 더 이렇게 단단하게 조여놓은 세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고속에서 일정 속, 일정 속도 이상 이제 속도가 올라가면은, 아, 이게 살짝 그 이 side bolster가 스포츠 모드를 놓지 않아도 제 허리를 잡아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뭐 조여줬다 풀렸다 막 자꾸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저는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하여튼 이런 유용한 기능도 있고요. 어, 스티어링 핸들 그 그립감이 참 좋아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제가 보면 이렇게 얇아 보이는데 이게, 어, 앞뒤로 뚱뚱해요. 그래가지고 사실 그리, 이게 꽤 큽니다. 어, 그립, 지름이 큽니다. 그래서 그립감이 괜찮습니다. 지나치게 얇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싹 올려놨을 때는 이렇게 얇으면서 가-, 날렵한 느낌을 주는데, 또 잡아둘 때 이렇게 꽉 잡으면은 스포츠카 핸들처럼 좀 두툼하면서 그립감이 좋은, 어, 일거양득을 꽤 했다고나 할까요? 예, two spoke는 이제 지브이팔십과 같은 거고요. 전 개인적으로, 음, 스포츠 패키지를 좀 몰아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오늘 시승차에 없더라고요. 자, 야간 구경을 한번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터널에서 지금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mbient lighting과 야간 조명과 디스플레이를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정말 좋네요. 버건디, 짙은 밤색, 버건디 색깔의 가죽과 이제 밤색, 거의 블랙에 가까운 이제 투톤 컬러인데요. 참 색깔도 고급, 고급스럽네요. 차선 변경입니다. <laughs> 여전히 힘듭니다. 아, 네. 작동 가능한 차로가 아닙니다. 지금 네, 이 실선을 차선 변경 안 된다는 걸 감지를 하고 안 하네요. 좀 이따가 다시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자, retry 해보겠습니다. 차선 바꾸기입니다. 오, 돼, 돼, 돼.
아, 이제, 이제 되네요. 이게 그러니까 전에 이제 지브이 팔십이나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어, 완전히 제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제 홀드를 하고 있어야지 이제 차선을 바꿨는데요. 얘는 이제 완전히 제껴도 어, 차선을 바꾸는 기능이 이제 추가가 됐죠. 그래서 그래도 조금 더, 어, 진일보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차선 알아보고, 어, 차선 못 바꿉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까지, 그런 것까지 똘똘한 차선 변경 기능이 추가된 에이치디에이 투를 맛보셨습니다. 자, 제가 즐겨오는 청평호반 호명리 winding road 코스입니다. 음, 여기는 이제 과속방지턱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옛날, 예전처럼 이렇게 마음껏 달릴 수 있도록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속방지턱이 생김으로써 이 차의 그 서스펜션 무브먼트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게 돼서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네. 네, 역시 예상대로 첫 번째 과속 방지, 방지턱을 넘어봤는데 탱탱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게 맞네요. 네. 그래서 어, 지브이팔십보다는 확실히 더 조여진 승차감이고요. 예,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음, 차라리 이렇게 약간 조여서 더 단단하게, 음, 하는 게 부분이 괜찮네요. 예, 여기는 뭐 아주 굽이진 코스, 그 코너가 굉장히 많고, 어, 주, 주변에 약간 연속되는 코너도 많고 그래서 약간 테크니컬 코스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어, 지금 이제 과속방지턱 때문에 그렇게 이제 테크니컬하게 <laughs> 주행을 할 수는 없고요. 또 안전을 위해서 그냥 천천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완전 과속방지턱을 좀 세게 넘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세게 넘을수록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불쾌하지 않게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하면서 단단하게 바디를 이제 컨트롤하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참 이 서스펜션 세팅 능력은, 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laughs> 비어만 형님 만세. <laughs> 알버트 비어만은 음, 천재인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전문가죠. 현대에 오면서 현대가 어, 열심히는 했지만은 근 십 년 동안 이제 하지 못했던 그 서스펜션 튜닝을, 서스펜션 튜닝에 대한 해답을 갖다가 해결책을 완벽하게 제시해 주신 분이 알버트 비어만입니다. 정말 재미, 재미있게 winding road를 탈 수 있는, 예, 세팅을 했어요. 진짜. 페이스를 한번 올려볼까요? 현재는 지금 컴포트 모드입니다. 노멀 모드를 놓고 좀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테크니컬한 <laughs> 들썩들썩 오른쪽 왼쪽 이게 커브가 많아서 여기는 이제 winding 초심자들은 오면은 좀 위험합니다, 사실. 그래서 위험한 부분에 이렇게 또 과속방지턱을 또 많이 만들어 놨고요.
좋은데요? <laughs> 아, 범프도 기가 막히게 넘어갑니다. 네, 저 과속방지턱 하나는 제가 그냥 넘어봤습니다. 네. 이건 이제 조금 큰 범프죠. 속도를 조금 줄여서. 어우, 왁 하고. 네, 그립을 살짝 잃는 걸 보았습니다. 범프 지나면서 넘을 때 약간 이제 뜨는 쪽이 있었거든요. 이때 <laughs> 제가 또 약간 오버페이스로 들어가기도 했고요. 거기서 이제 그립을 살짝 놓았다가 다시 잡는 거를 보았습니다. 이게 이제 겨울철이라 온도가 낮기 때문에 타이어도 제 그립을 다 발휘를 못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아, 재밌네요. 차 정말 세팅 잘했는데요. 음, 이렇게 코너링에서 또 차가 재밌는 이유가 또 비결이죠. 비결. 비결이 또 있죠. 제가 최근 제네시스 차종을 이제 여럿을 이제 시승을 하면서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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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칭찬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리뷰 때, 전 리뷰 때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던 부분이 사실은 있습니다. 음, 바로 엘에스, 엘에스디라는 건데요. Limited Slip Differential. 이제 이엘에스디라 그래가지고 이제 현대에서 개발한 그 전자식 그 차동 제한 장치, 이게 이제 뒷차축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뒷바퀴 슬립을 감지를 해가지고 락을 걸어서 이제 코너가 미끄러졌을 때 그냥 두 바퀴 같이 돌면서 이제 치고 나가게 해주는 거죠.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엔 제가 스포츠 모드를 놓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거동이 어떻게 달라지나 보겠습니다. 일단 사이드 bolster가 조여졌고요. 가상 엔진 사운드는 커졌습니다. 스티어링은 약간 무거워졌고요. 네, 여기가 이제 테크니컬 코너가 <laughs> 좀 있는 곳이죠. <laughs> 야, 서스펜션은요 조금 제 취향에는 어, 물러요. <laughs> 예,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스포츠 모드에서도 충분히 단단하진 않습니다. 근데 야, 이 코너 카빙이 되네요. 예, 안으로 파고들면서 진짜 후륜구동 차처럼 거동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진짜.
네, 지세븐티의 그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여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게 그 지브이칠십의 그 스포츠 패키지에 그게 들어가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거 스포츠 패키지 하나 넣고 조금 서스펜션 좀 더 조이고 그러면 <laughs> 대박이겠는데요. 야, 이런, 이런 기본기를 갖고 있다니. 자, 스포츠 모드에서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 한 단계 딱 조이는 게 있고요. 음, 위아래로 움직일 때 모션이 빨라졌습니다. 근데 이제 특징이 이제 출렁임을요, 그냥 꽉 이렇게 댐핑만, 그 리바운드만 잡아가지고 출렁임을 억제하는 게 아니고요. 음, 어느 정도는 똑같은 패턴으로 한 번 정도 사-, 살짝 설렁하고 출렁이게 놔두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리바운드를 너무 세게 잡으면은 잘못하면 바퀴가 제대로 노면을 갖다가 이제 밀착을 못 시키고 이제 그러니까 댐퍼가 다 잡고 있으니까 노면에 닿지 않고 이렇게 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살짝 그 리바운드를 푼다고 하는데요. 요즘 세팅을 할 때 그것 때문에 이제 한 번에 출렁임이 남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은 요즘 뭐 잘 나간다는 스포츠 세단 독일 차들도 이런 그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가 한번 살짝 남는, 출렁임이 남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얘도 그렇네요. 음, 근데 참, 참 좋습니다. 진짜 참 좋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laughs> 따로 빌려서, 특히 스포츠 패키지가 나오면은 네, 따로 빌려서 여기서 한번 또 좀 놀아봐야 되겠는데요. 이제는 앞에 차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청평 호반을 이제 또 cruising 모드로 좀 가고 있습니다만, 아, 얘는 인제 서킷이나 winding road에서 어, 잡아 돌려야 하는 차입니다. 아, <laughs> 에스유브이가 이렇, 이렇다니. 어, 그리고 아까 이제 제가 좀 밟으면서 그 엔진 소리를 좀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엔진음도 얘가 같은 삼 점 오 엔진인데 또 살짝 더 부드러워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음색은 비슷한데, 어, 조금 더 그 일상 영역에서도 그 흡기 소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엔진이 사실 전에 거보다는 조금 거칠어진 것 같거든요. 제가 이렇게 여러 번 타봤는데 이 삼 점 오 엔진이요. 그런데 음, 이번 지브이 세븐티에서는 그 거칠어진 느낌을 조금 좀 줄인 것 같은 반가운 변화가 있습니다. 좀 <laughs> 음악이 들리나요? <laughs> 그냥 고요하게 지금 음악을 틀어놓고 한번, 어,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뭐 이거 렉시콘 오디오 뭐 유명하죠? <laughs> 사운드 좋네요.
야, 차 참 좋습니다. 음, 좋아요. <laughs> 어, 지금 제가 웃고 있죠. 저는 좋은 차를 운전하면 웃습니다. 마음에 드는 차를 운전하면. 야, 진짜 에스유브이로서 뭐 이만큼 더 좋은 차가 있을까요? 예, 조선 마칸? 뭐 이거는 좀 스포츠 패키지가 안 들어가 있기도 했고, 하지만 뭐 마칸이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뭐 생긴 게 좀 마칸 비슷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름이 붙었긴 했는데, 어, 이 차는 제네시스 지브이 세븐티입니다. 뭐 마칸 그런 거 아닙니다. 어, 뭐 비슷하게 생겼고 뭐 누굴 따라했고를 떠나서 제 생각에는요, 음, 지브이에이티는, 아, 지브이세븐티는 그 지브이세븐티 제네시스만의 그 아이덴티티를 아주 잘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이제 뭐 신생 럭셔리 업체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해외 뭐 리뷰어들 평을 들어보면 아직까지도 identity crisis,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그 아이덴티티를 아직 그 정립하지 못한 거 아니냐 하는 이제 혹평을 어, 내리고는 있습니다. 차는 좋지만. 근데 저, 제 생각에는요, identity crisis의 단계는 넘어섰고요. 이제 어느 정도 제네시스가 자기만의 그 칼라를 만들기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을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은, 음, 기본적인 그 세팅은 그래도 컴포트예요. 부드럽고 조용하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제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위해서 세팅을 많이 했고요. 어, 아까 와인딩 잡아 돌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정말, 어, 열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컴포트와 그 스포츠의 그 절묘한 배합, 조화, 그러면서 이제 스포츠 쪽으로 더, 더 이제 좀 포커스를 맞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잘 타봤습니다. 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여기 지비칠십, 아니 G, G, 지칠십이죠. 지세븐티 배기음, 그 가변 배기, 그거 좀 넣어주세요. <laughs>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너무 조용하고 진짜 밋밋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지금 이렇게 조용히 피아노 곡을 들으면서 cruising을 즐길 수 있는 럭셔리 카 역할도 지금 충분히 해내고 있거든요. 아까는 다 꺼버리고 제가 잡아 돌렸지 않습니까? 타이어만 깨갱거렸는데 그렇게 울면서도 또 잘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차예요, 진짜. 에스유브이 맞습니다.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이에요. 다재다능한, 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utility vehicle입니다.
서킷 주행 잡아 돌리기, 이렇게 럭셔리 cruising, 또 가족들을 태우고 어, 다니는 어, 뭐 여행, 장거리 여행이나 cruising, 어, 모든 면에서 또 짐도 실을 수 있습니다. 뒷자리를 접으면 모든 면에서 진짜 완벽한 그 utility vehicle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뭐 극찬밖에 할 게 없네요. 단점이요? 뭐 아까 말씀드렸죠. 뭐 배기음은 좀 약하다는 거. 뭐 그거 외에는 그렇게 제가 <laughs> 단점이라고 보여드릴 게 없는, 없는 것 같습니다. 좋은 차 또 잘 타봤습니다. 이것으로 리뷰 마치겠습니다.